JTSB 여러분 안녕. 129페이지 4번. 자, 논리형 문제로서 밑줄 친 단어 틀린 거 골라주세요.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1번이 포함된 문장까지가 글의 주제가 될 수 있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자, 첫 번째 문제 갈게요. 매우 자주 하나의 집단이 있습니다. 이 집단은 자, 통계학적으로 중요성을 보여주고 싶어요. 이 통계적 자료가 개 중요하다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은요, 데이터를 종합합니다. 아주 다른 여러 가지 소스에서 온 데이터를 다 종합해버려요. 뭐 하기 위해서? 이 통계학 수치나 자료를 졸라 큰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 자료를 많이 뭉쳐내게 됩니다. 그리고 따라서 보다 더 많은 중요성을 자, 주어진 이러한 차이에 부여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즉, 이 A가 생각하는 것과 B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A와 B가 생각하는 것의 차이가 적었어요. 근데 통계 자료를 더 크게 만들므로써 이 차이가 더 커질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자, 정반대로. 자, 따라서 앞에 데이터를 종합하기 때문에 다른 소스로 종합하기 때문에 더 큰 숫자가 만들어지는 거 맞죠? 1번 맞습니다. Conversely, 정반대로요. 또 다른 집단이 있는데 자, 이 통계 자료의 중요성을 찾아내고 싶지 않아 하는 거예요. 피하고 싶어 하는 이러한 피하기를 원하는 seek, 추구하는 pursue, P-U-R-S-U-E. 즉 통계 자료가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를 보지 않으려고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자, 데이터를 종합하는 게 아니라 combine의 정반대가 되겠죠. 분해시켜 버립니다. 데이터를 조각조각 내버려요. 뭐 할 insofar as possible, 가능한 한 최대로 데이터를 조각 내버립니다. 자, 그러면 통계 자료가 중요하다고 자, 차별이 있는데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에 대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보여주기 위해서 이 차이의 중요성과 차이가 눈에 두드러지게 만들기 위해서는 통계 자료를 크게 만들어서 차이점을 크게 보여줘야 되는 건데 이 차이가 보이지 않게 만들려면 어떻게 한다? 통계 자료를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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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서 완전하게 통계 자료가 종합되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나눠지게 만들어 버리면 차이가 안 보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요. In a discrimination, discrimination 앞에 어떤 disparity를 보시면 되겠어요. 차이죠. 자, 이때 suit은 소송입니다. 누군가 차별을 당했기 때문에 소송을 했는데요. 그 소송은 누가 했냐면 여성, 자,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medical school이라는 건 여러분들 의대죠. 우리나라 말하면 의학대학이죠. 의학대학에서 한 의학대학에서 그 교직원으로 일하던 한 여성이 있는데 그 여성이 차별을 받아가지고 소송을 했습니다. 이 소송 속에서 소송을 한 원고, 소송을 한 여성 집단들은요, 앞에 나왔었던 여기서 a party라고 되겠죠. Plaintiff는 소송을 한 사람입니다. 소송을 한 여성 집단들이 자, faculty data, 이 교직원들의 이 데이터를 다 종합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교직원 데이터를 종합했어요. 이 차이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성들이 자, 어떻게 했다? 이 차이점을 강조하고 더 크게 보이기 위해서 몇 년 동안 데이터를 다 종합을 한 겁니다. 그러는 반면에 자, 소송을 당한 여기 medical school이죠. 소송을 당한 medical school은요. 자, 그 medical school의 통계 자료를 완전하게 구별된, 나누어진, 여기 나왔었던 여러분들 disaggregate라고 보시면 되겠죠. 통합한 게 아니라 나누어진 부서 그리고 몇몇 나누어진 몇몇 연도들의 통계 자료를 종합한 거예요. 그럼 여기 나왔던 plaintiff는 앞에 나왔던 첫 번째 파티고요. 여기 나왔던 the school은 두 번째 파티가 되겠네요. 즉 여성이 차별당하기 때문에 이 차별 당한 것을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통계 자료를 종합했다면 이 차별 소송을 당한 이 의대는 어떻게 했다? 통계자료를 종합한 게 아니라 통계자료를 separate, 나눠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이 학교가 통계자료를 나눴는데 그 나눈 것에 대한 주장과 이유는 뭐냐면 자, 종합된 데이터라는 건 뭐다? 잘못된 정보를 줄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주장을 이렇게 펼치면서 정보 자료를 나눈 거예요. 즉 여기서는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면 disaggregation과 aggregation 정반대죠. 그럼 여기 pooled는 종합한 거예요. 그럼 이거와 이거는 정반대 단어가 됩니다. pooled 종합한, combined의 동의어가 되겠죠. 아니면 aggregate의 동의어가 됩니다. 자, 당연히 학교 입장에서는 통계 자료를 너무나 많이 종합하게 되면 자, 판단이 잘못 나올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자료를 나눈 게 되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차별 관련된 문제를 핵심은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서는 자료를 종합한다. 그리고 차별 관련된 문제를 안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는 자료를 분해한다. 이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나왔던 게, 자, 성차별 당했다라고, 자, 고소한 여성의 고소인들은 통계 자료를 종합했고, 고소를 당한 그 학교는 통계 자료를 부분으로 나눠버린 겁니다. 또 있네요. 예시 추가됩니다. 아주 잘 알려진 연구가 있어요. 그 연구가 보여주는데 캘리포니아 버클리 대학에 있는 버클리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여성 지원자들 graduate admissions는 대학원에 지원해서 대학원에서 입학을 위해 대학원 입학을 위해 여성 지원자들이 지원을 했었는데 이 여성 지원자들이 너무나 낮게 자, 이 입학 비율이 남자 지원자들보다 낮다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연구가요. 자, 이때 이 숫자가 broken down by department, 저 정반대죠. 그럼 여기는 통계 자료가 종합된 거예요. 여성과 남성 지원자들이 차별적으로 받아들여졌다라는 것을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서는 자료를 종합해야 되는 거지만 정반대로 또 예시죠. 이 숫자를 자, 각각의 부서, 즉 대학원 부서로 각각 대학 뭐 공과, 이과 자, 다 나눠서 그 부서로 나눠 가지고 이 여성과 남성이 대학원에서 입학이 되어진 그 숫자가 나눠져서 분석되게 되면 이 숫자는 이렇게 that 이하로 보이게 됩니다. 대다수의 부서들에서 여성들이 그 대학 부서에서 이렇게 대학원에서 받아들여지는 비율이 남성보다 더 높다고 나오게 되면 정반대가 되는 거죠. 종합했을 때는 차별이 큰데 종합하지 않고 부분으로 나눴을 때는 차별이 크지 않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higher than 나왔습니다. 맞는 거죠. 오히려 여성이 더 많이 받아들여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 이 차별에 관련돼서 남녀 차별 관련돼서 대학원에서 남녀 차별하는 거를 분석할 때 종합하니까 차별을 여자가 심하게 당한다라고 알았는데 그걸 부서별로 나눠버리니까, 자, 세분화 시켜버리니까 여성들이 오히려 더 많이 받아들여진다. 수가 더 많다라는 게 등장하게 된 겁니다. 자, 이 이유가 뒤에 설명되는 거죠. The reversal. 종합했을 때는 여자가 차별받는데 세부로 나눴을 때는 차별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 상황이 역전된 것에 대한 이유는 that 이하입니다. 여자가 지원한 숫자가 더 많은 거예요. 부서에. 자, 어떤 부서? 아예 그 대학원마다 다 부서가 다른데 그 대학원 부서가 이 대학원생을 받아들이는 그 비율이 낮은 부서에 더 많이 지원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뭐보다? 자, to the department, 남자들이 많이 지원한, 주로 지원한 부서보다 더 많은 부서에, 자, 더 많은 부서에 지원한 거예요. 많은 숫자로 지원한 거죠. 받아들인 비율이 낮은 곳으로서요. 자, 그러면 마지막 이 부서들이 따라서 변수가 되는 겁니다. 변화할 수 있는 변수가 되는 거예요. 어떤 변수죠? 성과, 자, 입학하게 되는 것의 연결 관계를, 자, 어떻게 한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정반대로 뒤집어 엎어버리는, 자, 이때 challenge가 되는 거죠. evince가 아니라 challenge를 바꾸셔야 됩니다. 맞죠? 자, 그래서 이 부서로 세분화 시켜버리게 되면 앞에 나왔었던, 자, 통계자를 종합했을 때 여자가 차별받는다라는 상황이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원래는 성과 입학할 수 있는 것의 원래 관계는 지금 이 통계자를 좀 종합했을 때 원래 관계는 여성들이 차별받게 되는 거, 입학 비율이 낮은 거였는데 부서로 나눠버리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여러분들? 여성들이 입학할 수 있는 수나 비율이 좀 많은 상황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따라서 정답은 evince를 challenged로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해 주세요. 자, 통계자료. 차별을 보여주고자 하는 통계자료는 종합. 하지만 차별을 보여주기 싫어하고 그것의 중요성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분해시켜서 통계자료를 종합하는 게 아니라 통계자료를 분해, 나눠서 보여준다는 얘기였습니다. 내용 정리해주세요.